음, 노란 샛노란 삼잎국화랍니다. 이렇게 이파리가 세 잎으로 나 있어서 삼잎국화인가 봅니다. 삼잎국화 바람에 살랑살랑 살랑살랑 흔들리는 삼잎국화. 음, 삼잎국화입니다. 와, 계속 삼잎국화가 아주 음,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 음, 삼잎국화밭. 음, 와, 아주 예뻐요. 바람에 살랑살랑. 오늘이 이추인데 아, 바람이 불기 시작하네요. 삼잎국화. 음, 와, 이거는 삼잎국화가 흔들흔들 흔들흔들합니다. 와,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요. 네, 삼잎국화랍니다. 잎이 세 가닥 모양으로 돼 있어서 삼잎국화라고 합니다. 음, 삼잎국화 바람에 살랑살랑 살랑살랑합니다. 삼잎국화 노란색 다알리아 같기도 한데 이게 이름이 삼잎국화랍니다. 삼잎국화. 음, 와, 삼잎국화꽃 아주 예쁘네요. 음, 삼잎국화. 음, 음, 삼잎국화 꽃이 아주 음, 음, 바람에 살랑살랑합니다. 음, 삼잎국화 꽃. 오, 뒤에는 또 접시꽃도 있네요. 음, 삼잎국화가 아주 바람에 살랑살랑하고 있습니다. 오, 아주 이쁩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삼잎 노란색 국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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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립니다. 음, 그 인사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노란색 삼잎국화. 음, 바람에 흔들리니까 너무 이쁘네요. 음, 삼잎국화 밭이 쫙 있습니다. 아, 이 앞에는 도라지꽃도 있네요. <laughs> 도라지꽃도 있고, 음, 삼잎국화, 삼잎국화밭. 이파리가 이렇게 세 가닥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삼잎국화랍니다. 삼잎국화. 저도 오늘 처음 배웠네요. 삼잎국화. 음.